자, 이번 영상에서는 무과금의 부팅 육성 중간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누르시고 꼬뇽샵 공삼이이 누르신 다음에 후원으로 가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지급 중이고요. 또 추가적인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알아서 쿠폰 번호 싹 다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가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무과금의 부팅 육성 중간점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현재 날짜가 칠월 오일입니다. 이제 한 달하고도 약 일주일 정도 후면은 이제 부팅 육성 끝나죠. 자, 근데 부팅서버 육성이 끝난다고 한 거는 이 쿠폰 수령 기간을 얘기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팔월 십삼일까지라고 써있는데 이 팔월 십삼일까지 기준으로 이제 레벨을 달성했을 때 이런 식으로 쿠폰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방금 말한 한 달하고도 일주일 기간은 이 쿠폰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을 얘기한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부팅서버 전용 혜택은 이제 구월 이십사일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팔월 십삼일까지 최소 레벨 팔십은 달성해줘야 돼요. 왜냐면은 지금 보았다시피 칠십팔 레벨, 칠십구 레벨, 팔십 레벨 때 전설 도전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월 십삼일까지는 어떻게든 팔십 레벨 달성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저의 레벨이 칠십육 레벨이죠. 아직 한 달하고도 일주일이 남았기 때문에 충분히 팔십 레벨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팔십 레벨 달성하면은 어, 전설 도전권 세 개 얻을 수가 있고, 요거는 나중에 본캐한테 옮긴 다음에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현재 부팅서버 무과금 육성 보시면은 어, 레벨 칠십육 달성했고요. 지금 다이아를 보시면은 약 이만 오천 다이아 모았습니다. 자, 이 이만 오천 다이아는 어떻게 모았냐? 일단 초반에는 황금 조각을 판매하면서 다이아를 벌어줬고요. 또 축준 먹은 것들 이런 식으로 판매해주고, 인터거래소 판매 내역을 보시면은 이제 팔 강 요거는 이제 연성으로 뽑아준 거거든요. 그래서 연성을 이용해서 어, 다이아를 벌어줬어요. 그리고 영웅템 같은 경우는 그냥 노강 상태에서 판매를 해줬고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데 이제 부스팅서버 초반에는 연성으로 다이아 벌이 하기가 좋아요. 물론 초반에 골드가 많이 부족해서 이제 연성을 많이 할 수는 없지만 나중에는 골드가 좀 남아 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골드를 사용해서 저는 연성을 해가지고 다이아벌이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또 거래소 판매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연성템들 판매를 해주고 있죠. 다 이렇게 팔 강 컬렉, 칠 강 컬렉도 몇 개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이제 연성을 어떻게 해주냐? 부스팅서버 같은 경우는 삼 단계 위주로 노려주고 있고요. 삼 단계를 노려주려면은 이제 육 강 희귀템 하나, 그리고 희귀장비 노강 세 개 또는 희귀 스킬북 세 개 넣어줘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고급 팔 강을 넣어주거나 아니면 희귀 오 강을 넣어줘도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삼 단계 적용이 되고요. 삼 단계 같은 경우는 두 번째 희귀 팔 강이 나와줍니다.
그래서 두 번째 거래 가능 희귀 팔 강이 나와준다. 그러면은 뽑아준 다음에 어, 판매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보았다시피 거래소 판매 내역 보시면은 어, 그런 식으로 다이아를 벌어줬고요. 그냥 단순하게 다이아를 벌고 싶다, 아, 그런 경우에는 이제 변이체 가주는 게 좋겠죠. 왜냐면은 이제 부팅 서버가 황금 조각이 좀 비싸요. 일반 서버보다 황금 조각이 좀 비싼 편에 속하기 때문에 변이체를 가는 게 이제 순수 다이아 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변이체를 가려면은 아, 모니터링을 해줘야 되고요. 또 변이체 통제하는 서버도 분명 있을 거예요. 저희 서버 같은 경우도 이제 하드에서 가끔 통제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변이체를 못 잡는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연성을 사용해서 다이아 벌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짜 뽑기권 얻을 때마다 컬렉 해주고 있고, 이제 공짜 뽑기권도 어 사실 한계가 있죠. 하지만 이렇게 얻게 되면은 레벨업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드도 고대 카드가 하나 있고요. 펫은 고대 펫 끼고 있고, 클래스 같은 경우도 이렇게 고대 클래스 장착하고 있습니다. 또 부스팅 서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부스팅 전용 컬렉션이 있기 때문에 사실 능력치 뻥튀기가 굉장히 많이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본섭 가면은 능력치가 또 많이 낮아지겠죠. 그래서 어쨌든 요런 식으로 다이아벌이 해주고 있고, 또 영주지령서 얻게 되면은 영주지령서 같은 경우는 이제 장비 조각 위주로 얻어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희귀 장비 조각, 영웅 장비 조각 위주로 이런 식으로 수락한 다음에 완료를 해주고 있고요. 요거는 나중에 본캐한테 선물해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본캐 공허의 기운 스펙업을 많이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팅 캐릭 같은 경우도 어, 많이 깨주는 게 좋겠죠. 뭐 부팅 서버를 본캐용으로 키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 저 같은 경우는 캐릭 선물용, 그냥 딱 부계정용으로 키우고 있어요. 또 나중에 쿠폰도 옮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부팅 서버 무과금 선물용으로 잘 키우고 있고요. 나중에 이제 본서버 이전하게 되면은 어, 전부 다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이 캐릭뿐만 아니라 제가 부계정이 하나가 더 있어요. 요것도 어, 나중에 옮길 예정인데 아마 그 캐릭 같은 경우는 부팅 서버 또 오픈했을 때 옮겨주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무과금의 부팅 서버 중간 점검 해보았는데요. 어쨌든 요 캐릭은 방금 말했다시피 선물용, 어, 다이아 벌이용으로 키우고 있고요. 그래도 기간 내에 레벨 팔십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팔십 레벨 달성하고 본캐 전설 도전권 전부 다 얻어줄 예정이고요. 또 그 소환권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사용해서 또 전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후원으로 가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지급 중이고요. 또 추가적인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알아서 쿠폰 번호 싹 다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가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